안녕하세요. 자, 리뷰어 러버 전기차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액션캠이에요. 액션캠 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브랜드가 떠오르세요? 짜프로? 그렇지, 짜프로도 있어요. 아니면 고프로? 그치, 고프로도 유명하죠. 제일 유명하죠 뭐. 액션캠의 뭐 창시자라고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소니도 있죠. 그래서 액션캠을 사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액션캠 제품군들을 막 찾다가 어떤 제품을 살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맨 처음에는 그냥 고프로 9이 나왔으니까 이걸 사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요.
Too expensive.
일단 거의 한 65만 원 정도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제품은 없을까라고 고민을 하다 보니까 DJI에서도 액션캠을 만들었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DJI에서 만든 짐벌 오즈모 모바일 4를 사가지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마감도 좋고 너무 만족스럽거든요. 그래서 DJI에 대한 신뢰도가 이만큼 올라갔어요. 그래서 액션캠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지금 고민 중에 있어요. 둘을 저울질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제품을 사야 될지. 그래서 고프로 9과 그쵸? 그 다음에 오즈모 액션캠을 비교를 해서 어떤 제품이 더 좋을지 알려드리고 저도 그에 맞춰서 바로 구매를 할 생각입니다. 네, 자, 영상. 네, 지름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죠. 가격. 그래서 두 제품의 가격을 비교해 봤습니다. 고프로 히어로 9은요 64만 9천원이고요. 오즈모 액션캠은 34만 8천원입니다. 무려 30만원이나 차이가 납니다. 물론 오즈모 액션캠은 출시 당시 가격은 45만 9천원이었어요. 엄청나죠? 아무튼 30만원이 더 비쌈에도 고프로 9을 살지 아니면 상대적으로 저렴한 오즈모 액션캠을 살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제품의 최대 해상도부터 비교를 해볼게요. 고프로 9은요 5K까지 가능합니다. 오, 5K. HD 화질에 무려 7배라고 합니다. 어우.
Awesome.
현재 4K 영상도 거의 안 쓰거든요, 제가. 반면에 오즈모 액션캠은 최대 4K 60프레임입니다. 전 5K 영상은 30만원을 더 지불하라고 한다면, 하지만 액션캠은 해상도보다 손떨방 기능이 더 중요하죠.
Nope.
물론 제 개인적인 기준입니다. 현재 오즈모 액션캠과 고프로 9 손떨방 비교 영상이 없어요. 그래서 간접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오즈모 액션캠과 고프로 8을 먼저 비교해보고요. 그 다음 9과 고프로 8을 같이 비교를 해보려고요. 자, 손떨방 비교 영상입니다. 먼저 보세요. 오즈모랑 고프로 8 블랙입니다.
어떠세요? 저는 한 6번 정도 돌려봤어요. 그러고 내린 결론은 손떨방은 비슷해요. 거의 모르겠더라고요, 차이를. 하지만 색감과 선명도는 고프로가 내 스타일, it's my style. 영상의 밝기는 오즈모 액션캠이 더 좋긴 하네요. 환해요. 맞아요. 아직 남았습니다. 이번엔 고프로 9 블랙과 고프로 8 블랙을 비교를 해봤습니다. 딱 봐도 히어로 9에 적용된 손떨방이 어마어마하게 강력합니다. 하이퍼 스무스 3.0, 이 정도 손떨방이면 30만원 정도 더 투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스마트폰 짐벌 한번 비교해보고 싶네요. 저 같이. 성능만으로는 고프로 히어로 9 블랙이 압도적인데 65만원 너무 압박이에요. 너무 비싸. 일단 최종 결론은 오즈모 액션캠 2가 나온다라는 루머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기다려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다리는 도중에 제가 짜프로를 주문했습니다. SJ 9000인데 900으로 나와 있네요. 아무튼 9000을 샀는데 기다려보고 써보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